자, 1번 시작해 볼게요. Is there any more virtuous 하게 되면은 우리 효험 있는 이란 뜻이죠. 효험 있는 이라는 표현은 이제 effective와 같은 이제 실천적인 좀 시행력 있는 효과적인이라는 형태의 단어로 이해해 주시면 돼요. Perhaps then 앞에서 끊고요. Eating some apples a day까지 왔네요. 하루에 그 사과를 먹는 것 대신해서 이것보다도 더 효험이 있는 어떤 실천이 있을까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겠네요. 그렇죠? Maybe not. 아마 없을 거래요. Unless의 경우에는 뭐뭐하지 않고서는 뭐뭐가 아니라면 이라는 표현이죠. As eating a banana instead. 대신해서 바나나를 먹는 거가 아니라면 아마 없을 거래요. Don't fall into the trap of 앞에서 끊고요. Buying the same fruits week after a week. Just because 앞에서 두 번 끊어보도록 할게요. You're in the habit of 끊고 always packing an apple for lunch. Example. 예를 들어서 당신은 빠지지 말래요. Fall into the trap 하게 되면은 함정에 빠지다 라는 뜻인데요. 함정에 빠지지 말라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겠죠. Of 뒤에 나와 있는 이 아이가 이제 동명사 형태로 등장을 하고 있어서요. 같은 과일을요, 매주 사는 건 그것에 함정에 빠지지 말래요. 단지 어떤 이유로요? 너가 항상 그 점심으로 이 사과를 싸오는 것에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매주 같은 과일을 사는 것에 함정을 빠지지 말래요. Large red delicious might 동사 나왔으니까 끊고요. Cost as 형태 as as 부분 표시해 주시면 되겠네요. As as의 경우에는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표현 형태로다가 이 Red Delicious라고 하는 그 과일을 1달러만큼이나 비용이 들지 모릅니다라고 해석이 되겠죠. 이 계절에 따라서요. 이때 앞에 나와 있었던 커다란 Red Delicious는 사과 종류를 이야기하는데 그 계절에 따라서 1달러만큼이나 많은 비용이 들지 모른대요. 그리고 시즌에 맞춰서 그거에 대해서 해석해주고 있는 표현으로 계속적인 관계부사가 등장하고 있겠죠. 해석은 그리고 그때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And then 이렇게요. Orange might cost half as much as. 오렌지의 경우에는 그 방금 이야기했었던 Red Delicious만큼이나 절반의 비용이 들지 모르고요. 그리고 바나나의 경우에는 오직 4분의 1의 비용이 들겠죠. If that's the case, 끊어주세요. 그것이 사실이라면 take minutes to ask yourself. 시간을 내서요. 너 자신에게 물어보래요. Is having an apple really worth a four time as much as 다시 한번 표시해 주시고 지금 동사하고 주어 자리가 바뀌었는데요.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사과를 먹는 것에 해당되고 있는 것이 동명사이기 때문에 동사의 경우도 단수 취급되고 있겠네요. As as 형태로 이어져 있는 이 같은 구조의 경우가 주어 자리랑 맞춰서 사과를 먹는 것, 바나나 먹는 것 이렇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과를 먹는 것이 바나나를 대신 먹는 것만큼이나 4배의 가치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겠죠. 비용 자체가 바나나랑 사과랑 따졌을 때 사과의 4분의 1이 바나나라고 했으니까요. 4배의 더 가치가 있냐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Put another way, 세모해 보도록 할게요. 달리 말하면, 즉 다시 한번 이 표현은 다시 말해서 라는 표현으로 in other words 형태로다가 바꿔 써서 해석해 주셔도 됩니다. If your family of four 끊고요. Substitute the less expensive banana for apples. 이때 for 앞에서 끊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A고 이게 B라고 한다면요. Substitute의 경우에는 대체하다인데 for 형태로 다 이어졌을 때 A로 B를 대체하다라는 표현이에요. 해석 주의해주세요. A로 B를 대체하는 거예요. 그럼 덜 비싼 바나나로 사과를 대체한다면 이라고 해석이 돼요. 4명의 가족이 덜 비싼 바나나로 이 사과를 대체한다면, 두 번 끊어볼게요. You save 1,100 in a year. 끊고요. Without making any other changes to your budget. 세모해주세요. Whereas shopping around까지 왔네요. 그러면 그렇게 된다면 너는요, 1년에 1100달러를요, 모으게 될 거래요. 뭐 하는 것 없이? 너의 그 예산에 있어서 다른 그 변화를 주지 않고도. 예, 그리고요. Shopping around is shop around 하면 가게를 돌아다닌다 했죠. 근데 가게를 돌아다니지 않고도 1년에 1100달러를 절약할 수 있을 거래요. Without 나와 있는 부분 형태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 형태로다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It's important to 앞에서 끊고요. 주목하는 것은 중요하대요. 가주어 진주어 형태로 다 to 이하부터 해석해주면 되는데요. 어떤 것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한지 노트 형태의 목적어 자리에 접속사 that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The price in this example 끊고요. Are from the same supermarket까지 가로 닫아주시면 되겠네요. 같은 가게에서 나왔대요. 위에 나와 있는 이 예시의 그 가격은요. 같은 그 슈퍼마켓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주목하는 것은 중요하대요. 되셨죠? 동일한 슈퍼마켓에서 나온 거다 보니까요. Shopping at numerous store 가로 닫고요. 끊어보도록 할게요. 많은 가게에서 쇼핑하는 것은 필요하지가 않대요. 왜냐면 같은 동일한 슈퍼마켓에서 나온 거다 보니까 다 그만그만 하다라는 거잖아요. 뭐 했을 때요? When절 나왔으니까 두 번 끊어주면 되고요. When you state what 가로 열어줄게요. What the cost of a simple substitution 끊고 are in terms of variety and size까지 문장 끝났으니까요. 가로 닫아주시면 되겠는데요. In term of의 경우에는 무엇의 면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그러면 예, 수많은 그 가게에서 쇼핑하는 것은 필수적이지 않습니다. 뭐 했을 때요? 너가 알고 있을 때예요.
다양성과 사이즈 그 면에서요. 간단한 대체품의 그 비용이 얼마인지 무엇인지 알고 있을 때 필요가 없어요. 쇼핑할 필요가. 많은 가게에서 쇼핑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어지겠죠. 동명사 형태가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단수동사 형태가 등장을 하고 있겠고요. 이때 what의 경우에는 무엇이라고 해석이 되는 간접 의문문 형태로 주어 동사 어순이 이제 그대로 오게 됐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봤고요. 그래서 비싼 과일을 더 저렴한 과일로 대체해라. 이렇게 하게 된다면 위에 부분의 경우에는 비용을 이제 줄일 수 있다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단계의 경우에는 이제 시간까지도 절약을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위에 보면 대체 과일 선택의 이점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되었었죠. 다음 볼게요. 다음 부분은요, 이제 처벌 형태로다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처벌 형태의 종류를 먼저 설명해주고, 이 점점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우리가 단순히 그 사람이 망신을 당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의 처벌 형태다라고 이야기해주는 내용이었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Punishments can be imposed by the person or groups against 가로 열어볼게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태의 경우에는 뒷문장이 완벽한 문장이 오게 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제 전치사까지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The transgressor 끊고요. transgress를 가져왔네요. Transgressor 하게 되면 위반자란 뜻이고요. transgress의 경우에는 동사 형태로 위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로 닫아보도록 할 거고요. Or by a third parties or by oneself. Guilt acts as a form of self-punishment. 이제 처벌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부과될 수 있대요. 처벌이 부과가 되는 거다 보니까 수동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겠고요. 누구에 의해서 부과되는지 by 이하에 나와 있는 대상 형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람 또는 그룹인데요. 위반자가 위반을 했었던 이 사람 또는 그 그룹에 의해서 부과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3자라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이요. 이 자기 처벌의 어떤 형태로서 작용을 할 수 있대요. 예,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 처벌이라고 하는 것은 부과가 될 수 있겠죠. Generally, 일반적으로 세모해 보도록 할게요. Punishment carries a cost to the punisher. 이 처벌이라고 하는 것은요, 지닐 수 있는데요. 수반은 하는데요. 처벌자에게 비용을 같이 수반한대요. 그러니까 처벌을 내리는 사람도 대가를 치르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뭐와 같은 거? Like and as. 이 like의 경우엔 전치사 형태로다가 뭐뭐와 같이라고 해석이 되다 보니까요. 이때 이 needed의 경우에는 수동 표현 형태로 수식할 수밖에 없겠죠. It is to perform the punishment. As well as 부분에서 밑줄 쳐주시면 되겠고요. 뭐뭐뿐만 아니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The risk of revenge까지 문장 끝났으니까요. 다시 보도록 할게요. 어떤 복수에 대한 그 위험뿐만이 아니라 처벌의 시행하는데 필요로 하는 그 에너지와 같이 이것처럼 이 처벌은요, 처벌자에게도 비용을 같이 수반하죠. 그래서 punishments that 가로 열어주면 되겠고요. Are extra dangerous or risky까지 가로 닫아주시면 되겠네요. 이 동사부터 나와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 형태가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데요. 복수명사다 보니까 수일치 부분으로 복수 동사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위험하거나 또 어떤 그 모험이 있는 그 처벌은요, 더 대가가 큰 것으로 여겨지게 되겠죠. 이때 consider의 경우에는 그거 자체가 여겨지는 거다 보니까 수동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겠고요. Sometimes, 때때로요. In our distant past 끊어주고 우리의 먼 그 과거에서요. We realize that 우리는 깨닫게 된대요. that절 나왔으니까 가로 열어주고 문장 연결해주고 있는 접속사가 되겠죠. Mere 하게 되면은 단순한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Exposure 하게 되면은 노출이란 뜻인데 어떤 것에 대한 노출인지 to 이하가 설명해주고 있겠죠. Humiliation 하게 되면은 굴욕이란 뜻이에요. 굴욕. 그럼 동사 나왔으니까 표시해주면 되겠고요. 주어 동사가 나왔죠. Could be used where 나왔으니까 가로 열어주면 되겠고요. Where physical or violent elimination from the group 끊고요. Had previously been required까지 문장 끝났으니까 가로 닫아주시면 되겠네요. 이때 접속 that도 끝났으니까 이것도 가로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이 언젠가 우리의 먼 과거에 우리는 깨달았대요. 우리 public 하게 되면 대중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공개적인 이라는 표현이죠. 대중적인 공개적인 그 굴욕에 대한 단순한 그 노출은요, 사용될 수 있대요. 어떤 곳에서 사용될 수 있냐면요. 물리적인 거, 흔한 폭력적인 제거인 거죠. 그 그룹에서부터. 물리적이거나 폭력적인 그 제거가 이전에 요구되었었던 그 곳에서 사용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았대요. 그러니까 우리 처벌을 하기 위해서 어떤 신체적인이라든지 폭력적인 것으로다가 처벌을 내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떤 곳? 이것들이 그 그룹에서부터 제거가 된 것이 요구되었던 상황에서는요, 그냥 대중적인 굴욕의 단순한 그 노출이 사용될 수 있었던 거죠. 그 처벌의 하나의 그 형태로 말이에요. 자, 이때 그 곳에서 사용될 수 있었던 건 과거고요. 어떤 곳이었던 거예요? 바로 그 폭력적이고 신체적인 어떤 그 그룹 내에서 제거가 이미 요구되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더 전에 이전부터 일어났었던 표현인 거죠. 과거 완료 형태가 등장을 하고 있겠고요. 이거가 요구가 되는 거다 보니까 과거 완료 수동 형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동사 표현을 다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가볼게요. The emergence of shaming as a social option. 동사 나왔으니까 표시해 주면 되겠네요. Emergence 하게 되면요. 우리 먼저 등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어떤 등장인지 of 이하가 설명을 해주고 있겠죠. 사실 이제 shaming의 경우에는 원래 망신 주다, 부끄러워하다라는 표현인데 이제 동명사 형태로다가 지금 전치사 뒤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등장을 하고 있겠고요. 그러면 이 망신 주는 것을 사회적인 선택으로서의 그 등장은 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 등장은 would have reduced the cost of punishment. 처벌의 비용을요. Reduce니까 감소시켰을 것이래요. 왜냐하면요. 두 번 끊어줄게요. Because mere exposure that 나왔으니까 가로 열고요. That serves to damage an individual's reputation 끊고요. In front of group 동사 형태 나왔으니까 여기서 가로 닫아주시면 되겠네요. 얘가 이제 주관의 형태로다가 이제 어떤 노출인지 이제 설명을 해주면 되겠고요. Serve to 형태의 경우에는 무엇에 도움이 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because 뒤에 나와 있는 주어가 이제 노출이고요. 동사의 경우 could가 되겠죠. Could have negative consequences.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더 설명해주기 위해서 등장하고 있겠죠. For instance, members of group 끊고요. Might choose not to cooperate with the shamed individuals in the future 까지 왔네요. 그럼 다시 보도록 할게요. 사회적인 그 선택지로서 망신주기의 그 나타남은, 등장은요. 이 처벌의 비용을요, 줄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사람들 앞에서 개인의 평판을 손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이 단순한 그 노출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이래요. 예를 들어서 그룹 내에 있는 구성원들은요, 선택할지 모릅니다. 뭐뭐 하지 않기로요. Cooperate with니까 이 미래에 망신당한 그 개인과 협동하지 않기로 선택할 것이라는 거죠. 이처럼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처벌의 비용을 줄였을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단순히 노출만 해도 그 사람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고요. 부정적인 부분에서 네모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haming and social exclusion 끊어주시고 are closely linked but 있으니까 세모해주세요. Shaming is less costly. 망신 주는 것과 사회적인 배제는요, 이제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긴 하지만 망신 주는 것은요, 덜 대가가 있대요.
And 있으니까 세모해 주시고 like transparency 끊어주시고 이 투명성이란 뜻인데 이 투명성이 어떤 것인지 쉼표 이하가 설명해주고 있겠네요. Which exposes everyone까지 왔죠. 모든 사람에게 이제 노출되는 투명성과는 다르게 끊어주시고 shaming exposes only a section of a population. population이니까 어떤 집단이란 뜻이고요. 이제 section 하게 되면은 일부란 뜻이겠죠. 이 집단의 일부에게만 이 망신 주는 것은 드러냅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제 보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이제 보게 되면요. 대안적 처벌 형태로서 망신 주는 거. 이거가 이제 도움이 오히려 처벌의 한 형태로다가 쓰일 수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다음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째 세 번째 내용은요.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소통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시작해 볼게요.